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부분은 굉장히 우리에게 주님이 많은 사랑을 베드로에게 보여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다시 한번 이 고백을 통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실상은 이십일 장을 시작할 때 나오는 바처럼 제자들이 다 떠나간 그 상황입니다. 제자들이 다 주님을 떠나간 상황, 상황에서 다시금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와서 지금 벌이고 있는 그 일들이 요한복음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도, 십자가에서의 그 추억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손사래를 칠 만큼, 생각지도 하지 싫을 만큼 말도 안 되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서 이런 말씀을 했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죽어갑니다. 목숨을 버리고 명예도 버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을 받는 것이, 손가락질을 받는 것이 십자가에서의 그 죽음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 구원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죽는다는 것은 굉장히 미련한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다 두려워했고요, 무서워했고 예수를 버릴 수밖에 없었고, 예수께서 그동안에 했던 모든 말씀들, 제자의 훈련들, 그 위대한 말씀들은 다 제자들은 버려버리고 떠난 상황인 겁니다. 그때 주께서 다시금 시몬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묻지요. 나의 친구가 되어달라. 나를 사랑하여 달라. 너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는 것 같지만 다시금 주님이 베드로에게 요청합니다. 나의 친구가 되어달라. 나를 사랑하여 달라. 나를 붙들어 달라. 나를 옹호하여 달라. 나를 변호하여 달라. 이후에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나를 증거하여 달라라는 부탁을 다시 한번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한 사마리아인이 누구이고 강도 만난 이웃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일전에 시므온의 설교를 통하여서 한번 들었지만 어제 또다시 우리는 들었어요. 강도 만난 이웃이 이 교회입니다.
한국교회가 교회 분쟁으로 이제 십 년이 지나갑니다. 재미있는 것은 역사가 흐르면 그 역사의 뒤안길에서 다시 처음부터 복귀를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밝혀집니다. 좋은 미명으로 저질렀던 많은 일들이 지금 보니까 그것이 결국은 교회를 깨뜨리는 일이었고 교회를 음해하는 일이었다는 것들을 이제 한국교회가 조금씩 깨닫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했던 좋은 이름들은 결국은 여러분 성도를 깨뜨리고 물질을 나누어 갖는 그것으로 발전되어 오고 그것으로 귀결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 강도 만났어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하면 전도하러 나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교회를 지켜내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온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을 주시고 이렇게 위대한 역사, 이렇게 큰 일들을 이루어 나갔는데 더군다나 보통의 일을 하는 교회가 아니고 영적인 일을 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다음에야 마귀와 귀신에 대해서 드러났습니다. 구약에는 마귀와 귀신에 대해서 나오지가 않아요. 어디 나옵니까? 천사들이 등장을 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등장하고 미가엘 뭐 여러 군사들, 하나님의 군사들이 나온 건 등장을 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악한 세력들에 대해서는 예수께서 오시고 난 다음부터야 벌어졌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있다, 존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 일을 누구보다도 잘 해낼 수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원수는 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최고의 미래의 전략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 지금 남아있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교회와 함께 방향을 잡고 가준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한 힘을 사실은 교회에 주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는 끝장났어, 버려졌어, 두려, 두려움의 대상이야 라고 인식받았습니다. 그때 주님은 제자들을 다시금 찾아가서 대표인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의 눈에 현실적으로 보이도록 만들어준 이 교회, 장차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온 세계에 종교개혁도 이루지 못했던 그 유럽의 저 선진국에 가서 해야 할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보여요. 우리의 후세대들이 영적인 일을, 영적인 세계를 하나님께서 권위와 권세를 가지고 악한 더러운 세상 임금들과 그 추종자들을 밀어낸다는 그 역사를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적, 영적, 영적이라고 하여서 우리의 모든 육신의 일들을 내려놓는 것은요, 그것 또한 영적으로 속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을 축복하시고 교회가 당한 이 어려운 일들을 여러분 정말 뼈저리게 마음 아프게 생각하시고 어찌하면 이 교회를 지켜낼까 하는 그 어, 주님의 마음, 성령의 감동을 우리는 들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제 눈치를 챘을지 모르겠지만 시몬은 세 번 마음 아파하는 눈빛을, 목소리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영감과 감동이 충만하셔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붙들고 지켜내시려 하시고 이후에는 우리의 상처가, 우리의 아픔들을 다시금 안고 다시는 이렇게 상처받지 말아야 되겠다는 갑옷을 세우고 약점을 보완한 다음에 멋지게 주님의 나라 일을 하시는 그 기대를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다가와서 너 정말 나를 사랑하시냐 하는 이 질문을 여러분이 직접 폰에도 아니고요, 로고스의 그 하나님의 지음하신 명령으로 받아들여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맡겨주신 이 교회를 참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